뭐 뭐야 뭐 뭐
오케이.
뭐 이래? 야, 콜라보레이션이다. 나와. 일로 와봐. 여기 여기 탈 수 있어?
어, 됐어.
그 잘 잘 <laughs> 고정해봐 잘.
됐어.
나 이렇게 있을게. 좀 조금 더 떨어져야 할 것 같은데 공중에 붕 떠 있는 느낌이야 너.
아, 진짜?
어. 아, 너무 쑥 들어갔다.
아, 잠시만. 화난다, 화난다. 어떻게 했어? 어떻게 했어?
됐다. 그 정도면 했으면 됐어. 좋아요. <laughs> 뭐 이래.
너무 좋아요.
아주 좋죠 이 정도. 술래 누가 오는지 봐야지. 과연 술래는 어떤 반응을 보일 건지. 어, 술래 온다. 딱 때마침 술래가 와요. 이거 이거 진짜 이거 못 알아채면 대박. 오!
어,
어, 이거 뭐죠?
어, 이거 자연스럽나요?
어, 자연스럽죠 이거 아주. 이미 술래도 눈이 팔려버렸죠. 하, 개꿀. 술래도 인정하는 위장력. 술래도 인정합니다 이거. <laughs> 아주 콜라보레이션 질이죠. 야, 이거 술래도 인정했다. 지금 술래 두 명. 하, 아예 위화감이 없죠 이 정도면. 근데 중요한 건 이거 문제인데. 야, 저한테도 술래 있어. 큰일 났어 우리.
맞다.
어떡해?
어,
맞아. 너만 죽었어? <laughs> 야, 주변에 주변에 적 있어? 아이씨, 멀리 갔어? 풀버샷이야?
시간부터 안 될걸? 몇 시간일걸?
네, 잘 따돌리고요. 둥글게 둥글게
아, 진짜.
<laughs> 둥글게 둥글게.
아, 진짜 웃겨.
어디 갔어 얘? 오, 왜 두 명이야 갑자기? 둥글게 둥글게. 도망갈 건데 나 이제. 아, 아프다.
아, 그래서
여기서 깍대기라는 거야. 어, 아! 야, 아까 우리 콜라보레이션 개지렸어, 현아야, 근데.
아, 맞아.
근데 왜 어떻게 너만 잡냐? 그래. 웃긴 게, <laughs> 쟤만 잡아, 쟤만.
나만.
<laughs> 무빙 봐. 이 사람 레전드다.